다음은 진호 형이에요. 웃음을 배웠대요. 웃는 법을 배웠대요. 그러더니 갑자기 막 웃기 시작했어요. 연기도 잘하네요. 안녕. 마지막은 유토예요. 오, 오늘 좀 멋있네요. 진호 형이 유토를 가리고 있어.
모두가 따고 싶어 해 like strawberry. 그래도 승리는 내 것.
이제 다 잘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제일 항상 자신감이 없는데 오늘은 그래도 괜찮아요. 이제 웃을 수 있으니까. 진호야 잘하고 있어. 이제 표정을 한 가지만 더 익혀보자. <laughs> 웃는 거밖에 못해. 딱 소리 낼 수 있어. 깜짝이야.
진 것 같아. 아무 의미 없는 통화도 애정 없는 목소리.
나 진짜 엄마가
내 입을 막고 있어.
아니 진짜 귀엽게.
자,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. 얼마 전까지 어땠어? 가 남은 전까지 됐어. 물론 너희 부모님께 죄송. 하지만 우리 뭔가 앞으로 계속.
않지만 계속하긴 싫어. 헤어질 그 말도 참 쉽지 않아. 네가 좋은 건 알아. 너를 놓치면 난 안 돼. 넌 날 가슴 뛰게 가슴 뛰게 해.
오늘 저희의 첫 앨범 자켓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. 영원이 오늘 어땠어요?
네, 오늘 전체적으로 개인 컷부터 단체 컷까지 모두 다 멋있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우선은 어땠어, 막내?
저는 저희보다 고생하신 스태프분들께 박수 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를 위해서 오늘 아침부터 나와서 고생해주신 헤어 메이커 분들, 스태프분들, 제 회사 직원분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앨범 많이 준비하고 열심히 오랫동안 준비했으니까요.
많이 기대해주세요.
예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 들릴 것 같아.
파이팅!
당연히요.
하나, 둘, 셋.
펜타스틱! 감사합니다. 펜타곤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